네, 미디어 업계에 또다시 지각 변동이 일어났습니다. CBS 방송과 거대 미디어 그룹인 비아콤이 합병하기로 최종 합의했습니다. 이삼현 기자입니다.
CBS 방송과 비아콤이 합병해 공룡 미디어 그룹이 탄생했습니다. 합병회사인 비아콤 CBS 자산의 가치는 총 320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양사 간의 합병 비율은 CBS 0.61대 비아콤 0.39로 확정됐습니다. 새 최고 경영자는 밥 바키스로 비아콤 CEO를 맡게 됐습니다. 오 이아니엘로 CBS CEO는 CBS 회장을 맡으며 CBS 자산을 관리하게 됐습니다. 비아콤 CBS는 TV와 영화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플레이어가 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분석했습니다. 이날 증시에서 CBS는 1.5%와 비아콤 주가는 1.77% 각각 상승했습니다. SBS 이삼현입니다.